슈베르트.
아, 아니, 어. 카메라를 보는 거죠? 카메라 보세요.
어디 봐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금융업에 종사하고 있는 이승미라고 합니다.
네, 저는 금융업에 종사를 하고 있는 김민재라고 합니다.
그럼요.
네,
전 처음부터 구독했죠. 하셨어요?
네, 구독하고 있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어, 제가 신청했습니다.
주말에 그냥 끌려 나왔습니다.
솔직해야 되니까. <clears throat> 어, 자신 있는 분야는 아무래도 금융권에 있으니까 저는 이제 금융 쪽? 슈바베. 입출금 통장.
IP?
취약한 분야는 그 외에 나머지 다.
저는, 저도 금융업 쪽에, 아, 다, 다시 해도 되나요?
NG, NG.
네, 저도 금융 분야가 가장 자신 있고요. 취약한 분야는 스포츠 분야가 취약하다고 생각합니다.
오.
류현진, 마이클 조던, 프리메라 리가
아, 마드리드. 남자인데, 저 스포츠가 약간. <laughs> 제가 이겨야 되는데, 어, 자신은 별로 없습니다, 사실.
제가 이길 것 같아요. 제가 이길 것 같아요.
결과는 두고 봐야죠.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아, 퀴즈 빼고는 다 뛰어납니다. <laughs> 너무 팔을 그렇게 한아름 감싸네. 이길 거야. 보여주겠어.
제가 이길 것 같습니다.
이제 카메라 안 보고 이렇게 그냥 해도 되죠? 부정행위 하지 마세요.
되게 떨리네요, 이게. 음.
1930년 줄리멧의 제안으로 시작된 월드컵은 4년마다 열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스포츠 행사입니다.
아이씨. 응?
2022년은 카타르에서 열리는 것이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렇다면 월드컵의 제1회 대회 개최국은 어디일까요?
브라질!
우루과이,
뭐라고 했어요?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남아공을 브릭스라고 합니다.
브라질이라고 했지? 그리스? 아씨.
이 용어를 만들어낸 골드만삭스가 떠오르는 유망 국가 네 곳을 미스트라고 하는데요. 멕시코, 인도네시아, 터키, 그리고 S에 해당하는 이 나라는 어디일까요?
중동!
스위스.
한국. 자동차의 운전석 앞 유리창에 주행 정보, 속도, 연료 등을 시각화하여 나타내는 장치를 무엇이라 할까요?
어. 계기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 복잡하고 양이 많은 자료를 그래프, 아이콘, 그림 등을 이용해 시각화하여 이해하기 쉽게 전달하는 것을 무엇이라 할까요?
뭐야?
인포그래픽.
인포그래픽스. 소련 시절 국가보안위원회에서 외국 정보 담당관으로 일했으며 1999년 체첸 사태를 유리하게 해결하면서 국민의 지지를 받았고 현재 러시아 사선 대통령인데요.
앞글자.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틴.
어, 어.
푸틴.
아프티.
블라디미르 푸틴. 영국의 영화 감독으로 메멘토라는 작품으로 유명해졌으며 배트맨 시리즈를 재해석한 인물입니다.
어, 어.
인셉션, 인터스텔라, 덩케르크 등을 제작한 이 영화 감독은
알려줘. 한 글자만 알려줘. 어!
놀.
누구일까요?
아!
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논란!
크리스토퍼 놀란.
크리스토퍼 놀란.
논란도 맞다고 해주셔야 돼요.
코리안 몬스터라는 별명이 있는 이 선수는 한국 프로야구에서 메이저리그에 직행한 투수라는 점에서 의미가 큰데요.
음.
2013년 LA 다저스에 입단하여 LA 다저스 선발진의 주축으로 활약했습니다. 2020년 시즌 전 토론토 블루제이스와 4년간 8천만 달러의 조건으로
아, 앞글자만 좀 얘기해달라. 성이 생각이 안 나.
진.
계약하며 이적한 이 선수는 누구일까요?
뭐? 진?
류현진.
아, 앞글자를 알려달라니까
류현진. 태어날 때 손에 아무것도 없이 왔다가 빈손으로 간다는 뜻으로 인생의 무상과 허무함을 나타낸 것으로 재물에 욕심을 부릴 필요가 없다는 고사성어를 무엇이라 할까요?
어떻게 혼자만 다 그거를 독식할 때는 이러면 어떡해요?
공수래 공수거.
공수래 공수거. 아름다운 석양 때문에 신혼여행지로 또는 서구 지역 사람들의 휴양지로 각광받고 있는 곳입니다.
어, 포기하고 싶은데.
서비스업이 발달해 인도양에 인접한 아프리카 국가 중 1인당 GDP 약 1만 7천 달러로 가장 높은데요. 이 섬나라는 어디일까요?
저도 두 문제 정도 맞췄어요.
피지?
피지!
아,
세이셸.
아, 5초 뒤에 맞춰야지.
마왕, 겨울나그네, 아베마리아 등을 만든 오스트리아의 음악가이자 작곡가로 가곡의 왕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 음악가는 누구일까요?
가곡의 왕?
슈베르트.
프란츠 슈베르트.
아니, 땡 한번 해야지. 뭐 먼저 얘기했어요.
소득이 높아질수록 주거비로 지출되는 금액도 커지지만 그것이 전체 지출에서 차지하는 비율은 점점 낮아진다는 법칙으로 독일의 통계학자가 1867년에 발표한 소득과 주거비의 관계를 설명한 이론입니다.
아니, 틀렸어요.
이 법칙을 무엇이라 할까요? 슈바베의 법칙.
슈바베 법칙. 끝났어요? 왜 이렇게 끝이에요? 왜 이렇게 허무하게?
최종 스코어는
저도 H도 알고 류현진도 다 아는 건데.
음, 남편분이 이제 승리를 하셨고요.
아, 왜 생각이 안 나. 막 이름도 생각이 안 나고 막 참.
이제 직접 와서 풀어보시니까 어떠셨어요, 퀴즈?
어떠셨어요?
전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몰랐던 부분도 알게 되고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다 알고 있는 건데 또 이렇게 긴장이 돼서 그런지 <laughs> 이게 머릿속에 딱 떠오르지가 않더라고요. TV에서 막 볼 때는 그막 문제 되게 잘 맞추고 그랬는데 막상 제가 이렇게 출연을 해보니까 이게 생각보다 쉽진 않네요. 그래도 굉장히 유익한 시간이었습니다.
아까 보니까 그 남편분께 가- 자꾸 가르쳐 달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남편분이 뒷글자를 자꾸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치사하게 그렇게 수립을 쓰고 있어.
오늘의 승패를 혹시 인정하십니까?
아, 전 사실 아직도 <laughs> 인정을 못하겠지만
제가 이길 것 같아요.
그냥 제가 봐줬다고 생각해야지 뭐 어쩔 수 없죠. 열심히 공부하겠습니다.
아, 저희가 어쨌든 소정의 선물을 준비를 했어요. 근데 세 가지인데 세 가지를 이제 승리하신 분이 뽑아서 가져가시는 형태인데 남편분이 승리하셨으니까 저희가 이 선물을 드리고 셋 중에 하나를 뽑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 오,
아내가 한번 뽑아주시면 안 될까요?
오, 제가 뽑아도 됩니까?
네, 그건 괜찮아요.
두근두근, 두근두근. 오, 오.
축하드립니다.
<laughs> 어, 이거 뭐죠, 이거? 자꾸 이렇게? 감사합니다.
이제 이 상금으로 어떤 어떻게 하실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어, 제가 필요한 게 많아서 제 거를 좀 사야 될 거, 뭐 살 게 많아서 사야 될 것 같습니다.
우, 우, 우승은 남편분이 하셨는데
어, 그래서 제 손 안에 있으니까 이거는 제 겁니다.
어쨌든 오늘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유익한 퀴즈 많이 좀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